보고 하세요.
어, 어, 은형 씨 아니에요?
이거 은형, 은형 씨 목소리인데. 은형 씨!
시음을 보고 가세요.
옷을 금세 샀네.
은형 씨! 아이,
아, 이게 뭐야?
아이, 은형 씨!
올해는 잘 될 거예요. 아마도.
아이, 아이 바지를 사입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나 야마도 야마도.
아, 진짜.
너 누군데 아까부터 날 꼬라봐?
이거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야?
아, 그래?
아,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?
그래? <laughs> 너가 내 머리채라도 잡겠다 이거지? 그래? 어디 한번 잡아봐. 어?
아, 뭐 하는 거야?
잡아보라고? 어? 잡아보라고? 어?
아, 좀 말려요, 말려요.
그냥 말려요.
정말
뭐 하는 거야?
아,
아, 진짜.
두 분이 쌍방 과실입니다. 분명히 제발 이쪽도 잘못이 있어요.
역시 똑똑해.
화해하세요. 악수. 옳지. 악수.
아, 왜 이러는 거예요? 진짜 그만 좀 하세요, 진짜. 아,
이은형 씨, 화났어 지금. 나, 나 먼저 퇴근해서 갈 테니까 이거 치우고 알아서 나가세요.
아 도현 씨도 취한 것 같아서 같이 가요.
아, 나 여기 저기 홍대 온 김에 지하 클럽 가서 놀고 갈 거예요.
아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이쪽으로 가시면 안 됐습니다.
이뺀이에요? 나 엠비씨 대상 받은 박나래 친구야! 나 취했어! 나 놀 거예요.
아이, 아이, 도현 씨! 아,